자, 늪지대 해볼게요. 이번 판은 저기, 아니. 아, 우리가 픽이 좋은 거구나. 아, 근데 라인메탈이 적팀에 있어서 모르겠네요. 단순히 뭐 픽의 차이로 불리하다고 말하기에는 약간 모를 것 같고, 그리고 적군이 오히려 크로멜이랑 이지엘 있고 수배가 있어가지고 6tier 라인이 좋아, 적팀이. 6tier 라인이 적팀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자, 해보죠. 이런 판에서 구축전차 가기 쉬운 곳은 여기 뭐 똑같이 그냥 요 언덕 라인은 중형전차도 구축전차가 괜찮은 곳이긴 한데, 일단 여기가 제가 좀 좋아하는 위치긴 하거든요.
전차 기동.
저쪽부터 가볼까요? 여기는 상황 봐서 도와주기로 하고, 주격전지는 보통 아래보단 위더라고요. 내가 이거 늪지대 계속 하면서 느끼는 건데, 아래는 좀 뚫린 것 같더라도 아예 계속 아래쪽으로 오는 거 아니면, 그러면 보통 여기 위에서 싸우다가 다 커버가 되니까. 자, 일단 헬캣이 여기로 갈 것 같은데, 내 생각엔. 헬캣이 거길로 안 가나? 안 가죠? 이거 내가 지금 111 밀 상황이 아닌데, 사실 내가 먼저 112보다 앞으로 가야 되는데, 방패 대신을 해줘야 되니까. 오케이, 넘어갔어요. 자, 센추 지금 죽게 놔두면 안 되니까 센추가 피가 500 이하 내려가면 그냥 내가 달려들어야지 맞습니다, 지금은. 오케이. 센추가 약간 좀 안전한 라인 갔어요. 110 있으니까 옆면은 대놓고 보고 있어도 될 것 같고, 일단 여기 있자. 어? 누구한테 맞은 거지? T6? 누구한테 맞은 거지? 아, 이호반? 아니야. 저것만으로 아직 못 내려가요. 천천히 봐요. 아, 지금 센츄리언 보호하려고 온 거기 때문에.
통쾌하게 뚫었습니다.
아씨. 아, 이런 거 좀 뚫어줬으면 좋겠는데. 아, 나 방금 잘못 쏜 건 아닌데. 타니틴 거죠. 아, 그니까. 아.
자, 112 이거 112 가겠다 싶으면 내가 아래 쫙 가도 될 것 같은데. 일단 느낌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. 그냥 아군 지금 해킷이 먼저 죽긴 했네. 딱 그냥 지금 힘싸움하는 라인? 서로의 컨트롤을 재보는 라인? 딱 그런 느낌인데, 이 판투가 죽으면 라인이 무너질 수도 있겠다. 잘하면. 아니야, 센츄가 좀 많이 왔어 지금. 판투 죽었어요? 잠깐만, 아직 이제, 아니, 아직 센츄리언을 가만 놔두기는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. 다시. 괜찮을 것 같은데? 지금 가도 늦지 오케이, 가자. 밑으로 갑시다. 이젠 센츄리언 그냥 두고 가도 될 것 같아. 어? 깜짝이야. 아, 낀 줄 알았네. 아, 깜짝이야. <laughs> 아니야, 지금은 이제 센츄리언 두고 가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내가 가야 될 곳이 여기 1번 위치 있죠? 거기까지 가야지. 아, 센츄가 죽었네. 이지한테. 아이고. 안 죽었으면 더 연기하기가 좋았을 텐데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자, 안 돼 더. 오케이, 잡았어요. 중앙 바로 가요. 이제 중앙 바로 가면 내가 뭐 누구한테 죽더라도 위치 그것도 되겠고, 여기서 쏴줄 수도 있겠고, 지금 여기 가서 내가 손해볼 게 하나도 없어요. 죽어서 스팟 딜 해주던 아니면 내가 딜하던이야.
교전 허가 바랍니다.
아니야, 상관없어요.
표적 상실.
대충 싸워도 돼요.
목표물 고정 완료.
어차피 내가 딜 안 하더라도 아군이 딜할 수 있는 위치예요.
좋았어.
지금 저런 위치는 다.
교전 허가 바랍니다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하나 잡았고. 교전 허가 바랍니다.
라인메탈 숨어있죠?
조종. 적 전투 제압.
라인메탈 위쪽이었죠?
계속 공격하겠어.
그냥 쭉 가요.
이상.
라인메탈 위치만 보면 돼요.
교전 허가 바랍니다.
나 죽여도 상관없어요. 나 죽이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미안하네, 라인메탈. 아이고, 미안하네. <laughs> 아이고, 어떡해.
목표 해제.
이제 라인메탈 나 못 죽이잖아. 이러면 내가 점수 고득점 먹을 텐데. 어쩌나. 라인메탈 잡았죠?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자, 나 빨리 죽이세요. 근데 저건 날 죽일 생각이 없나 보네요.
흠집도 안 났습니다.
엉덩이 도탄.
적 천착 제압.
아, 고생하셨어요. 5kill이야, 5kill. 아, 나 얼떨결에 재미 졸라 봤어. 어? 뭐가? 아, 그래? <laughs> 그 꼴짓하고 마스터 땄어요. <laughs> 그렇네. 재미를 어쩌다 보니까 엄청 많네. 그냥 돌파 타이밍이, 아니, 그니까 원래 더 좋은 점수 받을 수 있었는데, 아, 근데도 이렇게 받네요. 역시 타이밍, 거기에서 라메한테 안 죽은 게 진짜 크네요. 예. 고생하셨어요. 네, 감사합니다.